NAVER입니다. NAVER, NAVER를 삼만 이천, 어, 삼만 천, 아, 삼십일만, 삼만이 아니네요. 삼십일만 이천 원대에 매수를 했는데요. 어, 일단 삼십일만 이천 원 같으면은 사실 추가 매수를 하면 좋긴 좋은 자리죠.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주가가 폭락이라고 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상승이 끝나서 고점 대비 이렇게 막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종목들이에요. 다시 반등이 나올 때 한 절반 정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. 음, 절반 내지 삼분의 일 정도만 회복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그렇다 이거예요. 지금까지 역사를 봤을 때 주가가 급등 나오고 난 다음에 빠진 종목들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오든가 하면요. 삼분의 일 내지 절반 정도다. 그러니 얘도 지금 NAVER가 지금 삼분의 일 가격이라고 한다면은 한 이십오만 원대가 될 것 같고요. 절반 정도다라고 하면은 삼십만 원대가 되는데 둘 다 본전이 아니에요. 둘 다 수익도 안 나고 둘 다 아무것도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를 낮출 이유는 충분하다 생각이 듭니다. 대신에 얘가 이제 추가 매수를 해서 내가 매수가를 낮추려고 한다면, 낮추고자 한다면은 좀 더 싼 가격에 사야 되겠죠. 어차피 매수잖아요. 그러니까 매도가 아니라 어차피 매수면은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좋아요. 그러면 과거에 얘가 폭락이 나왔을 때 자리는 어, 십오만 원 선 언저리 정도까지 빠졌기 때문에 이왕 추가 매수할 거면은 십오만 원 언저리에 좀 해야 매수가가 좀 많이 내려가 줄 수 있겠죠. 그러면 다음 상승 때, 어, 삼분의 일까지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탈출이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십오만 원 이하 또는 십, 어, 안 돼도 한 십칠만 원 정도에 가깝게 그 이하에서 추가 매수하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일단 그거보다 좀 더 내려갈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십칠만 원, 십오만 원까지 내려가면 전저점 깨고 좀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갈 때 추가 매수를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좀 더 자리를 보고 하는 게 좋다. 그래서 추가 매수는 하는 게 옳고요. 타이밍은 지금이 아니라, 어, 좀 더 많이 밀렸을 때다. 만약에 추가 매수할 타이밍 안 주고 올라간다면요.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 그냥 올라올 때 탈출해야 되는데, 어, 이번 상승의 힘에서 만약에 에이아이 관련주로 엮이게 된다면 얘가 한 이십육, 칠만 원 선까지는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때 조금 억울하지만 비중을 줄이는 방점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추가 매수를 올라간다고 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. 음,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십육만 원까지 올라가면 추가 매수 하는 게 옳을까요? 라고 했을 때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되기, 해둬야 되기 때문에 어, 절호의 찬스가 아니면 추가 매수는 웬만하면 하지 마라. 지금은 추가 매수 안 해서 들고 가는 걸로 하고 지금 십육만 원이라든지 십오만 원대까지 밀려 내려간다면 그때 다시 한번 문의 주셔가지고 지금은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? 라고 질문하시는 게 훨씬 더 탈출하는 데 전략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그냥 홀딩, 추가 매수는 해야 한다. 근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